한 명 앞으로 가고.
가루가 없어서.
네네.
홍대가 있는데 홍이를 대체해주고.
일오칠이 티스테이트.
있는 것들은 되게 다 발전하는.
피자 하나, 탕 두 개, 컵 하나, 두부 하나. 없어요.
우리도 가서 이렇게 한 명 앞으로 가고. 아니, 먼저 가셔요. 어? 고르, 고르셨어요? 어, 나 초코 하나. 뒷번호가
네, 못 터치지만 돼요. 뿌리가루가 없어서.
잘 먹었어. 도와드릴게요. 이에요?
네네.
결제 도와드릴게요.
일이구공이요. 일이구공.
잠깐만. 어, 써도 돼.
나 이거
아, 오자마자 와서? 남의 사진.
그 내체 주세요.
아, 진짜요?
네네.
어, 감사합니다. 이체하고 화면 저 보여주세요.
이칠오사구 맞으시죠?
이거 오백 원 같이 계산해 주세요. 여기 옆에.
아, 이거요?
저 슈크림이랑 초코.
혼자서 어떻게 살아갈라.
아, 네.
하나.
여기요. 번호 불러주세요.
칠오사구님.
하나 넣었어요?
아, 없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맛별로야. 이렇게 고구마 입어야 돼?
피자 두 개. 맞지?
콘까지 해서? 아, 초코 두 개 넣었어?
피자 두 개.
어, 넣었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맛있게 드세요. 드세요. 감사합니다.
네? 약으로 드시? 사일공오님. 얘가 팥 두 개고요. 얘가 고구마 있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먼저 주문 먼저 받. 피자 하나, 콘치즈 두 개, 초코 팥 하나 하나 칠. 네. 일, 이.
뭐야?
그러면
음, 어, 이거 나와. 집게 한 번만. 왜 이렇게 안 써지지?
저 주문. 아, 네. 초코 콘치즈 일이오칠입니다.
놔주세요.
네. 두 개요.
마지막에 하나 블루베리 나.
아, 블루베리 이거 주문하다. 죄송해요.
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중 마감이요 이제.
공일 초코.
항상 볼 때마다 손석구 생각나.
지금 주문 어떻게 해드릴까요? 이건 어떻게 드세요?
일이이칠 님.
아, 고마워.
응. 그다음에 나머지 거는
어, 네, 돼요. 찹 하나 넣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맛별로?
어, 고마워. 그다음에 이거요?
그게 뭐예요? 네.
잠깐만요. 이거는 블루베리고요. 얘는 고구마요.
음. 어, 그럼.